제가 어, 화학 알아두면 사는데 도움이 됩니다 라는 책을 읽고 어, 되게 유익하고 좋은 책인 것 같아서 소개해보고자 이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어, 책의 목차를 봤을 때 어, 제 진로인 화장품, 미용 분야를 주제로 한 내용이 있어서 읽어보고 싶었고, 어, 이 책의 지은이인 씨에지에양이라는 분이 어, 화학공학자이신데다가 미용 브랜드를 창립하신 분이세요. 어, 제가 화학공학과에 가서 화장품 관련 회사에 취업하는 게 제 목표라 어, 이 지은이가 저희 롤모델 같은 분이시고 어, 책에서 저의 궁금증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책을 고르게 되었습니다. 어, 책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있는데 어, 알코올의 살균 효과에 대해 쓰여진 부분이 있어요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소독제가 되게 중요해지면서 이 부분에 대해 열심히 읽어보았는데, 알코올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손소독제가 굉장히 많잖아요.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데 이 책에서는 알코올의 살균 효과는 뛰어나지만 바이러스의 지질막이 없거나 막이 두꺼우면 내부로 뚫고 들어오지 못한대요. 그 알코올이. 그래서 알코올은 세균은 제거해주지만 바이러스는 제거해줄 수 없다는 것 같은데, 어, 저는 이때까지 손소독제로 어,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럴 수 없다는 생각에 이 부분이 되게 뭐 기억에 남았어요. 물론 손소독제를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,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그리고 이 책에 레몬수에 관한 내용이 있어요. 레몬수를 마시면 몸에 독소를 배출해줘서 몸에 좋다는 말을 주워 듣고 저도 예전에 레몬을 직접 사서 물에 타 먹어본 적이 있는데 책에서 어, 레몬수를 많이 마시면 몸에 부담이 된대요. 이 사실을 알고 굉장히 충격받았습니다. 이 내용도 인상이 깊었어요.
어, 이 책에는 어, 식품, 세정제, 미용, 청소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는 화학에 대한 기본 상식들을 바탕으로 한 책이에요. 어, 특히 세정제나 미용 부분이 화장품 분야가 진로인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는데, 어, 이 책을 읽고 화장품에 들어가는 화학 성분들에 대한 오해가 많이 풀렸어요. 어, 천연 성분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는 것과 과장 광고가 또 생각보다 너무 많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. 어, 미용에 관심이 있는 친구나 식품 분야가 진로인 친구들이 이 책을 읽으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, 어, 이 책이 정말 우리가 자주 사용하거나 아니면 뭐, 뭐뭐 하면 좋다는 소문 같은 거에 대해 어, 사실을 많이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어, 되게 유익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그쪽 진로가 아니더라도 한 번쯤은 이 책을 읽어볼 만해서 추천해보고 싶습니다.